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카톡에서 긴 영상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영상을 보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삼백 메가바이트까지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긴 영상은 카톡으로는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갤러리에 있는 링크 공유를 이용하시면은 카톡으로도 긴 영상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링크 공유는 일 회에 일 기가바이트까지, 그리고 하루에 두 번까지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알아두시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으며 긴 영상도 카톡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삼성 갤럭시 폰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종에 따라서는 이 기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우선 카톡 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연습이니까 카톡에서 나와의 채팅 기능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와의 채팅 기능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예, 홈 화면에서 카톡 아이콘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예, 길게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나와의 채팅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지금 현재 자신이 예, 자신과의 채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자신에게 보내는 것이니까 연습하실 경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나와의 채팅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영상을 예, 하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낼 경우에는 아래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습니다. 예, 플러스를 터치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앨범이 있습니다. 아, 앨범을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아래에 보시면은 이 부분이 자신의 앨범 부분입니다. 예, 여기서 영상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 저는 이 영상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터치 하겠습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시면은 보십시오. 예, 터치하면요, 삼백 메가바이트 이상의 파일은 예, 전송할 수 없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카톡에서는 영상을 보내더라도 삼백 메가바이트 이하까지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긴 영상을 보낼 경우에는 예, 카톡에서 이렇게는 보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카톡에서 영상의 용량을 알아보실 경우에는요, 예, 아래 보시면 이렇게 예, 예, 화살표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이 동영상의 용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면은 야, 이 영상이 현재 삼백오십이 메가바이트가 나오죠. 예, 삼백 메가바이트까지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것은 초과되어서 보낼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예, 이럴 경우에 바로 예, 갤러리에서 예, 링크 공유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갤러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갤러리 나가실 경우에는 아래 보시면은 홈 버튼이 있습니다. 예, 홈 버튼을 터치하시면은 예, 갤러리 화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예, 홈 화면에 돌아왔습니다. 예, 여기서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하면 되겠죠. 예, 예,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예, 여기서 예, 이렇게 하시면은 갤러리 화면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예, 본인의 영상을 찾으시면 되겠죠. 예, 저는 여기 있습니다. 예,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 예, 이렇게 터치하셨어요. 아래에 보시면은 예, 공유가 있습니다. 예, 공유. 예, 공유 버튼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터치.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위에 보시면요, 요 링크 공유가 있습니다. 요 부분입니다. 예, 링크 공유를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링크 공유로 할 주소가 나오고요. 예, 아래 보시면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예, 카카오톡을 터치하셔서 예, 보낼 상대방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 카카오톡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이렇게 하셔서 여러 가지 이제 예, 보낼 상대를 예, 터치하시면 되겠죠. 저는 예, 지금 연습이니까요. 저 자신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을 예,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위에 보시면은 확인이 있습니다. 예, 확인을 터치하면은 바로 이 긴 동영상을 링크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예, 확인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갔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카톡으로 링크 공유를 통해서 긴 영상을 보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긴 영상은요, 예, 상대방에게 직접 바로 보낸 것이 아니고 삼성 클라우드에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받을 사람은요, 여기서 바로 다운을 받으시면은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긴 영상을 내려받는 것입니다. 이것도요, 무한정으로 이렇게 다운받는 것이 아니고 기간이 있습니다. 예, 보내는 날로부터 삼 일간, 삼 일 내로 이것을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바로 이 부분을 터치하셔서요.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터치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에요. 바로 예, 삼성 클라우드에 있습니다. 예, 삼성 클라우드 아래 보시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예, 유효기간도 나오고요. 다운로드를 터치하시면 바로 예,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긴 영상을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현재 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현재의 예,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긴 영상을 자신의 갤러리에 다운 완료했습니다. 그럼 갤러리로 가보시면 되겠죠. 예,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홈 버튼 터치하겠습니다. 예, 갤러리를 가보겠습니다. 예. 갤러리 아이콘 터치하시면 되겠죠. 예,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갤러리에 자신의 방금 이렇게 다운받은 영상이 있습니다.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이 영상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카톡으로 삼백 메가바이트 이상 되는 긴 영상도 예, 링크 공유를 통해서 카톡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카톡에서 긴 영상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